우리는 늘 소재에 둘러싸여 생활하고 있죠. 먼저 음식을 담는 도자기, 화장실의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휴대폰이나 항공기 부품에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소재가 뭔지 알아요? 바로 세라믹이에요.
세라믹이라고 하면 비금속이나 무기질 재료를 높은 온도에서 가공, 성형하여 만든 도자기류 같은 걸 말하는 거죠.
세라믹이라는 단어, 그리스어 케라모스의 어원을 두고 있는데 흙이나 점토를 뜨거운 불에 구워 만든 물건이란 뜻이죠.
이 세라믹은 인류의 역사와 함께 왔다면서요?
신석기의 토기가 도자기의 기원이죠. 기원전 이만 오천 년 전 인류 최초의 토기가 발견됐다고 하니 정말 오래됐죠?
세라믹이라고 하면 크게 전통 세라믹과 파인 세라믹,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해요. 천연 광물을 원료로 사용하는 전통 세라믹은 금속과 달리 녹이 슬지 않으며 플라스틱보다 높은 열에 잘 견디고 화학적 침식에 강한 특성이 있죠. 또 잘 마모되지 않기도 하고요. 특히 열탕이나 소독 세척에도 잘 견뎌내는 장점과 플라스틱 용기에서 주로 발생하는 발암물질인 비스페놀 A나 포름알데히드 같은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아 유해 성분으로부터 안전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죠.
또 용기 표면에 내용물질이 스며들지 않아 세균 번식에 대한 걱정을 줄일 수도 있죠.
그리고 자외선의 노출을 막아 신선도 유지에 도움이 되죠. 이런 세라믹 소재의 특성을 살려 최근엔 위생이 중요한 아기 젖병이나 부패 방지에 특히 신경 써야 하는 가정용 밀폐 용기, 화장품 용기 등 다양한 방면에서 세라믹을 이용한 제품이 개발되고 있다고 해요. 천연 도자기의 친환경적인 특성을 그대로 가져온 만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더 크게는 집을 지을 때 사용하는 유리, 타일, 단열재 등도 모두 세라믹으로 우리 생활을 편리하고 안전하게 도와주고 있죠.
그렇다면 파인 세라믹이 어떨까요? 파인 세라믹은 비금속 무기물질의 특정 성분을 추가 정제하거나 정밀 공정에서 작업해 원하는 특성을 극대화한 물질이라고 할 수 있죠.
파인 세라믹으로 만든 광통신용 유리섬유는 초고속 통신의 신경과 핏줄이라고 할 수 있죠. 또 휴대폰의 심장박동인 고주파를 만드는 건 역시 파인 세라믹이죠.
제품을 소형화, 경량화할 때에도 파인 세라믹이 큰 역할을 하죠.
특히 스마트폰 한 개 부품이 칠백 개라고 하면 이 중 육백여 개의 부품이 파인 세라믹이라고 해요.
엘씨디, 피디피 모두 세라믹 소재 유리기판과 투명 전극을 사용하고 있죠. 특히 피디피는 전체 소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파인 세라믹이죠.
우주선이 대기권을 탈출하거나 귀환할 때 지구 대기와의 마찰로 인해 발생하는 천오백 도의 높은 온도에도 견딜 수 있는 것은 표면에 부착된 내열과 단열 효과가 뛰어난 파인 세라믹 타일 덕분이죠.
파인 세라믹은 우리 몸의 건강을 위해서도 필요하죠. 우리 몸의 뼈와 가장 유사한 소재로 생체 거부 반응을 줄여주거든요. 정말 알면 알수록 세라믹의 활용도는 무궁무진하네요.
하지만 완벽해 보이기만 하는 세라믹도 단점은 있죠.
세라믹의 가장 크고 유일한 단점이 무엇이냐면 잘 깨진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그 황토집을 보시게 되면은 황토와 황토가 잘 깨지지 않기 위해서 그 볏짚을 넣지 않습니까? 그런 거와 유사한 개념을 세라믹에 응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세라믹과 세라믹 내에서 어떠한 그 강도를 증진하기 위한 여러 메커니즘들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라믹을 좀 더 질기게 만드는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까지 보완된다면 친환경적인 요소가 삶의 중요한 이슈로 자리 잡은 요즘, 세라믹이야말로 미래 라이프 트렌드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요? 시원한 그늘과 열매를 제공하는 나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산소를 만들어주죠.
또 집을 짓고 배를 만들고 땔감으로 사용하고 약재로 쓰고 전쟁을 위한 무기도 만들고 거의 모든 분야에 나무를 사용해왔죠.
나무가 소재로서 가진 가장 큰 장점은 구하기 쉽다는 점과 가공이 쉽다는 점, 그리고 바로 자연적인 소재라는 점이죠.
하지만 잘 타고 잘 썩는다는 단점이 있잖아요. 그래서일까요? 목조 건축보다 석조 건축이 일반화되어 나무로만 짓는 건축물들이 사라져갔잖아요.
그런데 최근 다시 목조 건물이 등장했잖아요. 그것도 사 층으로 지어졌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그동안은 목재를 이용해서는 높이가 낮은 주택이나 건물 일부에 나무를 사용하는 경우는 많았지만 닫힌 건물 전체를 목구조로 지은 적은 없었죠.
사실 이렇게 나무를 이용해 고층으로 집을 지으려면 전체를 지탱하는 기둥이 중요하겠죠. 건물을 지탱할 수 있는 단단한 강도의 나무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나무의 강도를 크게 높인 구조용 집성제를 사용하게 됐던 거죠. 집성제는 목재가 가지고 있는 옹이라든지 결점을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기본적으로 목재보다 강도가 훨씬 크고 강성도 크기 때문에 구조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집성제라고 하는 거는 이제 붙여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산에서 자른 나무보다 길이도 훨씬 더 길게 만들 수 있고 단면의 크기도 훨씬 더 크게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등급을 어, 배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강도를 저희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면 키우고 길이 키웠기 때문에 보통 나무보다 훨씬 더 강한 나무였죠. 그래서 사 층까지 짓는 게 가능하고요.
나무의 한계를 뛰어넘은 또 다른 목재가 있죠. 바로 불에 잘 타지 않는 목재죠.
불에 타지 않은 목재는 방염 도료액을 덧칠했던 기존의 방식과는 다르게 친환경 난연 수지를 진공가압을 통해 목재 내부에 균일하게 침투시키는 방식으로 개발됐다고 해요.
불에 타지 않으면서도 목재 본래의 기능까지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니, 이게 정말 우리가 아는 나무가 맞나 싶네요. 나무의 특정 요소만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바로 나무 성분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셀룰로스라고 해요.
이 셀룰로스를 이용해 우리나라에서 종이전지를 개발해냈는데요. 기존 리튬 이온 전지는 금속으로 만들어져 구부리기가 어렵잖아요. 하지만 종이전지는 머리카락의 만분의 일 굵기의 셀룰로스로 만들어져 쉽게 구부러지죠.
나무로 백 퍼센트 이제 분리막을 만든 거예요. 그 안에 다공성을 만들어서 친환경적이고 그다음에 이제 바이오 물질을 활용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죠. 그다음에 전극 같은 경우도 세 가지 성분만으로 아주 심플하게 이제 그 전극을 만들었기 때문에 훨씬 얇게, 그다음에 고용량의 그 전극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배터리보다 두 배, 세 배 길게 이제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잘 쓰이지 않는 잡목이나 폐목재까지 활용하고 있다고 해요. 일반적으로 건축자재로 많이 쓰이는 목재보드는 잡목을 잘게 부순 뒤 접착제를 섞어 판 형태로 만들죠.
그러다 보니 포름알데히드를 방출해 새집 증후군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 최근에 외면받고 있었는데요. 이 보드를 산소가 없는 공간에서 천 도 가까이 가열하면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탄화보드는 습도 조절과 전자파 차단, 유해물질 흡착 등 숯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그대로 지니면서도 여러 형태로 가공하기 쉬운 보드의 장점도 가지고 있죠.
고부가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실내 공기질을 개선하기 위한 재료로서 활용을 한 것이고, 이것이 만약에 또 다시 어, 버려졌을 때는 다시 숯으로 이제 열적 자원으로서 활용이 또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버려지는 목재를 다시 일 차로 실내 공기질을 제어하는 목적으로 활용이 되었다가 다시 이것이 다시 버려졌을 때는 또 다시 이제 화력 어, 소재로서 활용이 가능한 것이죠.
한옥을 짓는데 꼭 필요한 목재 기둥 있잖아요. 지금까지는 아름드리 나무를 베어야 얻을 수 있었지만 이제 이것도 폐목재를 이용해 만들 수 있다고 해요.
나무 조각들을 실로 연결해 테이프처럼 만든 뒤 둘둘 감아주면 원통형 기둥재가 탄생하는데 겉모습이나 강도가 기존 목재 기둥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해요.
또 다양한 무늬를 붙일 수 있는 데다 원통 속을 비워 가볍게 만들 수도 있어 효용성이 더 크다고 해요.
작은 아이디어로 버려질 뻔한 폐목재가 새로운 목재로 재탄생했네요.
이처럼 과학기술을 통해 목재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은 최소화시킨다면 목재의 과거 부흥기를 다시 되돌릴 수 있지 않을까요?
석기시대, 청동기 시대, 철기 시대를 거쳐 지금 우리는 플라스틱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죠. 플라스틱이란 열과 압력으로 소성을 변화시켜 성형할 수 있는 고분자 물질이죠. 플라스틱 원료는 대부분 석유와 천연가스 정제 과정에서 나오는 부산물이라고 해요.
이런 플라스틱이 처음 만들어진 게 당구공 때문이라면서요?
천팔백육십팔 년 미국 하이엇 형제가 당시 당구공의 원료인 상아를 대체할 물질을 찾다가 만든 셀룰로이드는 천연 물질로 만든 합성수지라고 해요.
하지만 본격적인 플라스틱 시대는 미국인 발명가 베이클랜드가 인공적으로 만든 합성 수지를 개발하고부터였다고 하죠.
플라스틱은 가볍고 절연성이 뛰어나고 녹이나 부식도 없죠. 또 단열성이 좋은 데다 착색이 자유롭고 자성을 띠지 않아 공업용과 소비재로 많이 쓰이죠.
일반적으로 어떤 우리가 뭐 기계 부품이라든가 뭐 옛날에는 다 이렇게 쇠로 많이 어떤 금형을 뜨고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무겁기도 하고 어떤 그런 굉장히 가공 공정도 어려, 어렵고, 그런데 그 어떤 이런 그 합성수지라는 소재가 개발이 되면서 그런 그 가장 좋은 특징은 가공이 굉장히 좀 용이하다는 거, 쉽다라는 거, 그렇게 하고 그런, 그런 장점 때문에 갈수록 그런 그 이 합성 수지에 대한 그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
현재 플라스틱의 용도는 가정용품이 전체의 사십 퍼센트 정도로 가장 많이 쓰이고, 다음으로 포장용 삼십 퍼센트, 전기 전자제품, 건축재료, 자동차 등의 순서로 쓰인다고 해요. 플라스틱은 기본 구조에 어떤 특성을 더하느냐, 어떤 수정을 하느냐에 따라 그 종류가 수만 가지에 달한다고 해요.
플라스틱 기본 종류 중 대표 선수는 단연 폴리에틸렌인데요. 전체 플라스틱 사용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죠.
저밀도 폴리에틸렌은 가격이 낮고 강도가 약해 비닐백 같은 곳에 쓰이고, 고밀도 제품은 강도를 요하는 용기나 뚜껑에 사용된다고 해요.
그리고 페트병으로도 불리는 폴리에틸렌 테레프탈레이트는 유연하고 투명해 음료수 포장용기나 직물의 원료로 사용되고 있죠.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플라스틱 소재 중 가장 단단하고 열에 잘 견디는 소재로는 폴리카보네이트가 있죠.
비행기 유리창이나 방탄차 외장재로 쓰이는 게 모두 폴리카보네이트죠.
최근에는 슈퍼플라스틱으로 불리는 신소재 폴리케톤이라는 소재도 개발됐죠. 산성용액에 담궈도 녹아내리지 않고 이백 도가 넘는 뜨거운 기름에서도 형태를 그대로 유지한대요.
나일론보다 두 배 이상 질긴 데다 마모나 충격에 견디는 힘도 기존 소재 열네 배에 달한다고 하니,
거기에 인체에 유해한 일산화탄소를 원료로 하기 때문에 대기 중 유해가스도 줄일 수 있다니 일석이조죠.
이러한 플라스틱의 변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죠. 기존 재료의 한계를 뛰어넘는 플라스틱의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만큼 앞으로 플라스틱이 또 어떤 분야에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지 기대해봐도 좋겠죠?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소재라고 하면 역시 금속을 꼽을 수 있겠죠.
인류 문명의 발전, 전쟁 속에서 그 빛을 발한 존재였죠.
주기율표상의 백십팔 개의 원소들 중 총 구십여 개를 금속 원소라고 해요. 금속은 독특한 광택을 갖고 있고 열과 전기를 전달하는 전도성이 우수하죠.
금속은 가공이나 성형이 잘 돼서 다양한 형상을 만들 수가 있죠. 뿐만 아니라 높은 강도를 가지고 있어서 구조형 재료로 많이 활용되고 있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금속을 사용하는지는 이 통계 자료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일 인당 철강 소비량은 일 톤 이상이라고 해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가장 대중적으로 쓰이는 금속 중 하나가 바로 철인데요. 철은 뛰어난 기계적 특성과 가공성, 내구성 등도 갖춰 철도, 도로, 항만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활용되고 있죠. 알루미늄은 녹슬지 않는 금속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음료수나 통조림 용기, 항공기, 자동차 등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죠.
또 마그네슘은 알루미늄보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가벼운 소재죠. 다만 불에 약해 사십에서 사백 도에서 타고 가루로 만들면 폭발하기도 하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마그네슘은 경량화 소재로 자동차 차체에는 물론 안에 들어가는 부품에도 쓰인다고 해요.
그래서 몸이 가벼워야 연비가 향상되는 자동차에 마그네슘은 딱인 거죠.
가벼우면서도 아주 단단하고 부식이 잘 되지 않는 금속도 있죠. 바로 타이타늄인데요. 특히 항공기 제작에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또 여러 금속들과 합금을 만들어 아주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죠.
사실 합금 기술은 매우 중요하죠. 순수 금속 원소 자체는 기계적 성질이 제한되어 있거든요. 이런 금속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 합금을 하기 시작한 거죠.
철의 경우도 녹이 슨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을 해결한 크로뮴, 니켈 등을 첨가해서 만든 스테인리스 강이죠.
부식성을 깨끗하게 해결한 스테인리스 강은 자동차 배관, 주방용품, 전자제품, 건축물 외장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거죠. 이처럼 하나의 금속이 가진 단점을 보완해주는 합금화 기술이 없이는 기계부품, 자동차, 비행기, 배, 어떤 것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합금 기술은 우리나라 산업 발전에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얇지만 지금보다 더 강도가 높아야 되겠죠. 근데 강도가 높으면 상식적이지만 잘 가공이 안 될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런 일반 상식을 깨고 자연성을 역행한다고 할까? 강도가 높으면서도 오히려 성형은 더 잘 되는 그런 새로운 철강 소재, 이런 거를 개발하는 것이 지금 자동차 업계와 제철소의 가장 큰 화두이고 세계적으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주제입니다.
합금 중에서도 자신의 원래 모습을 기억하는 합금 소재 형상기억 합금이 있죠.
금속과 금속을 섞는 과정에서 아무리 형체를 바꾸어 놓아도 일정 온도만 되면 제 형상을 찾도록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거죠. 형상기업 합금의 응용 범위는 일상생활에서 우주 탐사에 이르기까지 무궁무진한데요. 안경테, 치과 교정용 와이어, 척추측만증 교정용으로 쓰인다고 해요.
이런 특수 합금으로는 초내열 합금도 있죠. 고온의 환경 아래서 사용하는 것을 주요 목적으로 만든 합금으로 칠백 도 이상의 고온에서 견딜 수 있는 초인적인 합금을 말하죠.
초내열 합금이 없었다면 항공기 운행이 불가능했을지도 몰라요. 제트기나 비행기의 뜨거운 엔진 열기를 견디는 터빈 날개에 이 초내열 합금이 사용되었거든요.
합금을 통해 다시 태어난 금속이라는 소재엔 불가능이란 없어 보이네요.
아직 놀라긴 일러요. 금속의 발전은 아직 진행 중이라고 해요. 다양하게 시도되는 금속의 변신, 기대해볼 만 하겠죠?
엉뚱한 궁금증이 지식이 되는 시간. 과학의 발견. 엉뚱한 질문, 유쾌한 상상. 오늘의 질문. 시각 잔상 효과는 왜 생기는 걸까? 지금부터 태극 문양 안에 검은 점을 주시하세요. 화면이 바뀌면 눈을 깜빡이는 거예요. 자, 몇 초 뒤 흥미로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준비됐나요? 삼, 이, 일, 짠! 눈을 깜빡이세요. 태극기 모양이 보이나요? 이것이 바로 잔상 효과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흰 바탕에 흐릿한 태극기 문양이 보이는 이유. 그것은 방금 전 눈으로 본 것을 뇌가 기억하고 있어 그 대상이 사라져도 일정 시간 망막의 상으로 남아있기 때문이지요.
선풍기 날개가 빠르게 돌기 시작하면 잠시 멈춘 것처럼 보이거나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바로 잔상 효과 때문이랍니다.
우리의 눈은 이십분의 일 초의 시간 간격을 인지할 수 있는데 선풍기가 만약 이십분의 일 초의 시간 동안 회전하여 처음 위치에 있다면 날개는 정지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같은 시간 동안 앞의 경우보다 날개가 십 도 덜 회전한다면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이러한 시각 잔상 효과를 응용한 재미있는 아이디어. 미국 대선 때는 오바마 지지자들이 홍보용으로 활용하기도 했고요. 지금의 영화, 텔레비전 방송, 애니메이션 영상 역시 잔상 효과에서 착안한 기술이랍니다. 일 초에 여러 장의 그림을 연속으로 보여주어 움직이는 것으로 보이는 착각을 일으키는 것이지요. 조트로프라는 장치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보자고요. 조트로프는 그림과 그림 사이에 검은 막을 놓거나 좁은 틈 사이로 그림을 빠르게 돌려 연속 동작으로 보이게 하는 시각적 장난감인데요. 자, 육회씨의 병아리 날아라! 장치를 더 빠르게 돌릴수록 병아리의 날갯짓이 힘차지는군요. 우리의 눈을 속이는 잔상 효과. 여러분의 엉뚱한 궁금증 뚜렷하게 해결!